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받기 위해서 예배에 나왔습니다. 주일은 하나님과의 혼인잔치 날이라고 했습니다. 마지 못해서 또는 벌받을까 봐, 안 좋은 일이 생길까 봐 그래서 온 게 아닙니다. 좋아서, 기뻐서, 감사해서, 참을 수 없어서 온 것이죠. 사랑해서 이와 같이 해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세 사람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깊은 구덩이에 빠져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구덩이에 제일 먼저 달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진작 조심했어야죠. 매사에 항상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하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그 구덩이에 빠진 사람은 자기 잘못을 깊이 뉘우치면서 네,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조심하겠습니다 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하면서 그 깨우침을 준 그 사람에게 진정 감사했습니다. 그 가르침과 깨우침을 받은 그는 앞으로는 절대 이런 고통에 빠지지 않을 거라는 자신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뿐이었습니다. 깨우침을 준 사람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 버렸습니다. 구덩이에 빠진 사람은 죽음의 위기에서 여전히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이어서 나타난 두 번째 사람이 지나가다 함정에 빠진 사람을 보고는 이제 육신은 그만 포기하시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죽어서나마 좋은 곳에 가시오 하며 그 사람을 위해서 정성을 들여 빌어주었습니다. 알지 못하는 타인이 자기를 위해서 정성을 다해 빌어주는 것은 정말 고마운 일이었죠. 그렇지만 더 이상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위안밖에 되지 않았던 거죠. 잠시 후에 마지막 사람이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살려달라는 소리를 들은 그 사람은 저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는 그 일념으로 함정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내려가 보니까 올라올 수가 없었던 거예요. 뭐 올라올 수 있었으면 함정에 빠진 사람이 스스로 올라왔겠죠. 결국은 자기 목마를 태워서 그 사람은 올라가게 하고 자기는 그 자리에서 남아서 죽음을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살려준 사람에게 당부하기를 당신이 구덩이에서 죽을 뻔한 경험을 뼈저리게 했으니 널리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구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경고해서 아무도 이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오 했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더 큰 일을 했는가, 어떤 것이 진정한 사랑인가 하는 거죠.
유익한 지식과 교훈적인 가르침은 세상에 많습니다. 죽어서 잘 되라고 정성을 들여주는 것도 좋은 일이고 또 고마운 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라도 실제로 구해주는 것이 진정한 도움이고 사랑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 구원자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말없이 자신의 생명을 버려서 살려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는 받아야 합니다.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음을 알 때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태양이 아무리 찬란하게 빛나고 있어도 구름에 가려져 있으면 따스한 햇빛을 느낄 수 없습니다. 자기 생각, 자기 주관의 구름을 벗어나서 따스한 사랑의 햇빛을 만날 때 태양은 늘 나를 비추고 있음을 비로소 느끼게 됩니다. 이와 같이 내게 변함없이 주시는 영원한 사랑, 크나큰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예배의 의미를 새겨보면 예배 드리는 날은 어떤 날인가? 첫째는 하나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10년 동안 짝사랑한 사람이 그날 나보고 만나자고 해서 만나는 날과 같은 날입니다. 두 번째는 예배 드리는 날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호령하고 명령하는 날이 아니라 신랑과 신부가 대화하듯 하나님과 대화하는 날입니다. 세 번째는 때를 미는 날입니다. 시원하게 때를 미는 날. 안 그러면 꿉꿉하죠. 네 번째는 말씀을 받는 날입니다. 한바탕 잘 먹는 날이죠. 주일을 빼먹으면 자꾸 사탄이 옵니다. 주일을 무고히 빼먹으면 큰 뱀이 자기를 칭칭 감고 있는 것과 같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예배 드리는 날은 보급을 받는 날과 같습니다. 전쟁터에서 작전하다가 탄약을 받고 식량과 물을 보급받는 것과 같은 그런 날입니다. 보급 없이는 전쟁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비밀을 듣는 날입니다. 비밀을 아는 만큼 힘이 오고 또 자신감이 생깁니다. 일곱 번째는 예배 드리는 날은 빨래하는 날입니다. 빨래함으로 깨끗게 하는 그런 날. 안 그러면 냄새가 풀풀 납니다. 여덟 번째는 답안지를 주는 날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한 답을 받는 날이며 일주일 동안 그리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닥칠 문제에 대한 답안지를 받는 날이 예배 날입니다. 아홉 번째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날입니다. 영육의 스트레스가 우리도 모르게 쌓여 있습니다. 그것이 예배 가운데 가볍게 자기도 모르게 풀어집니다.
10번째는 용서받는 날입니다. 자기의 죄짐을 다 없애주는 그런 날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이 예배가 얼마나 좋은 축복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의 날을 사모해야 합니다. 매일 예배 드릴 수 없을까? 매일 주일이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 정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주일에 한 번 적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좋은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예비하는 모든 예식위원 여러분들 너무 수고가 많으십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감동이 넘쳐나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삼위 하나님, 하나님이 예배를 생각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동일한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예배를 대하는 그 마음의 자세가 신앙의 수준이요 그 마음의 중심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보여야 될 것인데, 증명해야 될 것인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날에 대하는 그 마음의 중심, 그 자세가 바로 우리의 마음의 근본인 줄 믿습니다. 온전한 사랑으로 예배 앞에 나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처럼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이 시간 나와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새롭게 또 단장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흑암 마귀 사탄 틈타지 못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예배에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지구촌 모두를 대표하는, 이 모든 심령들을 대표하는 온전한 예배, 영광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